안녕하세요. 이보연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형제 자매 사이에서 갈등이 발생했을 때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해결에 이제 들어가야 하는데, 이럴 때 부모님이 처음에 딱 하실 멘트. <laughs> 그게 뭘까요? 이제 너희들 각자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차례대로 이야기할 거야. 이게 오늘의 멘트입니다. 아이들에게 각자 자신의 입장을 말할 기회를 주셔야 해요. 이 장난감 자동차 때문에 다투는 중이었던 것 같아. 서로 내 거라고 하던데 어떻게 된 일인지 차례대로 말해보자. 둘 다 동시에 말할 수는 없으니까. 오늘은 누가 먼저 말하는 게 좋을까? 그건 엄마가 정할게. 오늘은 동생부터 하자. 지난번에 형이 먼저 했으니까. 자, 동생이 먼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형이 말하게 될 거야. 엄마는 너희 둘 다 이야기 다 잘 들어줄 거야. 한 사람이 말하는 동안은 기다려줘야 해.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죠. 한 아이의 말이 끝나면 부모님은 간단히 아이의 말을 정리해 주세요. 그러니까 너도 지금 이 덤프트럭을 갖고 놀고 싶다는 거였구나. 형이 오래 갖고 놀았으니까 이제는 네가 갖고 놀 차례가 됐다라고 생각한 거고, 이런 식으로요. 형 같은 경우에는 너는 아직도 지금 이 놀이를 하는데 이 덤프트럭이 계속 필요한 거였구나. 이런 식으로 아이들 각자의 입장을 비난 없이 정리해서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이들 각자의 마음을 정리해서 말해줄 때 부모님은 부모님 자신의 어떤 평가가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 그러게, 이건 같이 쓰는 장난감인데, 야, 네가 너무 오래 갖고 노는 것 같더라, 야. 이제 이런 말이나, 동생한테 양보해야지. 그래야 착한 형이지. 이런 식의 이제 평가나 판단은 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 각자의 이야기를 들었다면 이제 부모님이 또 다음에 하셔야 될 멘트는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였구나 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이들 각각의 생각을 이제 들었으면 무엇이 문제인지 이제 명확하게 이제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것들을 보다 분명하게 정의해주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이들도 문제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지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테니까요.
아, 그러니까 너희 둘 다 이 장난감을 쓰고 싶은 거구나. 그런데 장난감은 하나뿐이고. 그게 문제구나. 장난감은 하나고 너희 둘 다 이걸 하고 싶다라는 거. 그게 문제구나. 이렇게 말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문제를 명확하게 정의했다면 아이들에게 이게 진짜 맞는지, 내가 생각하는, 나는 이걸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맞는 것인지 아이들에게 이제 확인을 구하는 그런 절차가 필요하세요. 맞니? 둘 다 지금 이걸 하고 싶은 거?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아이들 모두 맞다라고 동의를 해야 본격적인 문제 해결 과정에 들어서게 됩니다. 우리가 전에 이에 관한 규칙 정해 놓았는데 생각나니? 자, 요 멘트가 때론 필요하실 수 있어요. 아이들의 어떤 갈등 상황과 관한 가정 규칙이 있었다면 아이들에게 그 규칙을 상기시키고 그 규칙대로 실행하도록, 따라하도록 그렇게 지도하시면 되세요. 만약 어떤 장난감에 대한, 그러니까 공동 소유인 어떤 형제가 함께 쓰는 장난감인 경우에 누가 이거를 쓸 것인가 아닌가, 요거에 관련된 가정 규칙을 미리 정해 두셨다면 아이들에게 그걸 말하면 되는 거죠. 우리 집 장난감 규칙에 따르면 함께 쓰는 장난감은 먼저 집은 사람이 5분 동안 갖고 놀고 그 후에 다른 사람이 하고 싶어 한다면은 그때는 그쪽으로 넘겨야 되는 게 우리 집 가정 규칙이었지. 오늘은 진우가 먼저 잡았으니 진우가 먼저 5분을 갖고 놀고 5분 후에 그때도 명우가 이 장난감을 갖고 놀고 싶다면 5분 후에는 명우에게 건네줘야 해. 이렇게 말하시면 되세요. 혹은 우리 집 장난감 규칙에 따르면 동시에 장난감을 잡았을 경우에는 가위바위보 한판승으로 이긴 사람이 5분 동안 먼저 하는 걸로 그렇게 우리는 규칙을 정했어. 자, 이제 가위바위보를 해보자. 그리고 5분 후에 이긴 사람이 5분 후에 한다면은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계속 다른 사람이 하고 싶어 하면 넘겨주는 거 알지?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가정규칙을 미리 정해두는 게 정말 정말 좋거든요. 어떤 형제 자매 간에 자주 일어나는 갈등에 대해서는 평소에 아이들 기분 괜찮을 때 같이 이야기를 나눠서 그거와 관련된 어떤 규칙들을 정해놓고 그거 이제 잘 적어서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일종의 어떤 집안의 어떤 헌법 같은 거죠.
그래서 이런 갈등 상황 닥쳤을 때는 항상 가정규칙이 최우선이에요. 근데 미리 정해놓은 가정규칙에 해당되지 않는 갈등 상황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그 새로운 규칙을 만드는 과정을 아이들과 함께 쭉 하는 거, 그 자체가 이제 문제 해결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미 지금 이 상황에 적용할 만한 가정규칙이 존재하고 계셨다면은 그거를 아이들한테 상기시키고 그것대로 실행하도록 유도해 주시는 게 부모님의 역할입니다. 자, 그래서 만일 뭐 이렇게 한 사람이 이제 5분 동안 먼저 하고 이제 그 다음 사람이 이제 그때 넘겨받는 거, 뭐 요런 게 이제 가정 규칙이라면, 이제 부모님이 조금 더 도와주시면 좋을 게 뭐냐면, 아이들에게 이 5분은 굉장히 지루한 시간이에요. 지겨운 시간이에요. 그래서 알았다라고 이렇게 고개는 끄덕였다가도 이제 자기가 이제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면은 아주 아주 그냥 몸살을 앓아요. 또 짜증을 내고 또 뺏으려고 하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가정규칙을 조금 더 잘 지킬 수 있게, 보다 좀 잘 기다릴 수 있게 부모님이 도와주시는 게 필요하세요. 그래서 이 기다리는 시간이 좀 더 빨리 흘러갈 수 있도록 이제 부모님이 배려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이렇게 좀 얘기해 보실 수 있어요. 명우야, 형이 덤프트럭을 너한테 줄 때까지, 그때까지 다른 거를 하면서 좀 기다려보자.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게 되면 5분이 굉장히 길게 느껴져서 힘이 들 수 있어. 엄마랑 동화책 읽자. 저거 우리 사놓고 한 번도 안 읽었어. 되게 재밌어 보이는데 이리 와. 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그래서 아이와 동화책을 읽다 보면 그 5분이라는 시간이 빨리 갈 수 있고요. 그때는 잘 기다려준 아이에게도 칭찬해 주셔야 하고, 또 그 규칙을 잘 지켜서 5분이 지나자 동생에게 건넨 아이에게도 형에게도 충분한 칭찬 인정해 주시는 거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런데 만일 가정규칙이 없다. 그래서 지금 벌어지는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또 아이들이 각자의 욕구를 충족하고 또 타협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줘야 된다. 이제 그 과정을 어떻게 해야 할까? 요거는 다음 편에. <laughs> 예. 오늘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